통밀가루로 맛있는 호박 케이크 만들기. 통밀가루로 만든 호박 케이크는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디저트다. 많은 사람들은 칼로리나 탄수화물 함량이 높다는 이유로 특정 음식을 피하려 한다. 하지만 통밀가루로 만드는 맛있는 호박 케이크 레시피에 있어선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호박은 이뇨, 정화 성분이 있는 음식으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레시피에서 호박의 달콤한 맛을 즐겨 쓴다. 호박은 다양한 건강 효능이 있고 아래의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한다. 비타민 A, B, C, E, 칼륨, 마그네슘, 아연, 오메가3 지방산. 체중 감량 때문에 저칼로리 음식을 찾을 때 이 호박 케이크 레시피를 추천한다. 또한 변비로 고생하고 있다면 호박의 섬유소로 도움을 받자. 호박 속의 라이코펜 성분은 암 예방 효과가 있다. 오늘의 레시피는 정제 설탕과 정제 밀가루가 필요 없다. 맛있는 호박 케이크를 만들어보자. 이 레시피의 최고 장점은 비건들도 즐길 수 있다는 점이다. 아래에서 소개할 두 번째 레시피는 비건식 재료로 이루어져 있다. 통밀가루로 만드는 호박 케이크. 우리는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시간이 최고의 순간이라 믿는다. 그러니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맛있는 이 디저트를 대접하는 건 어떨까? 이 레시피는 나만의 건강을 돌볼 뿐 아니라 내 주위 사람의 건강까지 고려한다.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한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이다. 재료 간 호박 2컵 300g 달걀 3개 다진 헤이즐넛 1컵 150g 베이킹 파우더 1테이블스푼 15g 꿀 2테이블스푼 50g 액체 스테비아 1테이블스푼 15ml 우유 4분의 1컵 50ml 올리브 오일 2테이블스푼 30ml 귀리 가루 1컵 150g 통밀가루 1컵 150g. 만드는 법. 우선 큰 그릇에 호박, 달걀, 헤이즐넛을 담고 전기 거품기로 잘 섞는다. 그 다음 꿀, 스테비아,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중간 속도로 계속 섞는다. 귀리 가루와 올리브 오일을 넣고 계속 섞으면 반죽이 걸쭉해진다. 우유와 통밀가루를 추가한다. 이제 반죽이 아주 뻑뻑하다. 마지막으로 틀에 밀가루를 묻히고 반죽을 붓는다. 180도의 오븐에서 40분간 구워준다. 틀에서 케이크를 꺼내 먹자. 통밀가루로 만드는 비건 호박 케이크.
하나의 레시피로는 충분하지 않을 테니 비건을 위한 변형 레시피를 소개한다. 본인이 비건이거나 가족 중 비건이 있다면 이 레시피를 활용해보자. 만들기도 쉽고 재료를 쉽게 구할 수 있다. 재료 간 호박 1컵 150g 옥수수 전분 3테이블스푼 45g 물 3테이블스푼 45ml 헤이즐넛 또는 내가 선호하는 견과류 1컵 150g 베이킹 파우더 1테이블스푼 15g 꿀 2테이블스푼 50g 스테비아 1티스푼 5ml 귀리 가루 2분의 1컵 100g 통밀가루 2분의 1컵 100g 두유 4분의 1컵 50ml. 만드는 법. 달걀의 질감을 대체하려면 작은 그릇에 옥수수 전분과 물을 담아 잘 갠다. 다른 그릇에 호박, 견과류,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섞는다. 그 후 옥수수 전분 혼합물을 호박 믹스에 넣고 꿀과 스테비아, 두유를 추가한다. 귀리 가루와 통밀가루를 추가한다. 덩어리가 없어질 때까지 잘 섞는다. 마지막으로 가루를 묻힌 틀에 믹스를 넣고 180도씨의 오븐에서 30에서 40분 굽는다. 오븐에서 케이크를 꺼내 틀을 제거한 후 즐기자.